안녕하세요. 조승우 예방원 원장입니다. 우리가 흔히들 마음을 내려놔야 된다, 그리고 가볍게 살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듣는데요. 이 가볍게 산다는 게 뭘까요? 저도 최근에 여러 가지 외부적인 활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가장 많이 듣는 얘기가 바쁘시죠? 네. 이게 안부 인사입니다. 특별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근데 저는 항상 바쁘지 않습니다. 동시에 저에게 힘들지 않냐, 그렇게 여러 가지 활동하는데, 가장 중요한 건요, 열심히 뭔가를 하려고 하는 마음이 삶을 상당히 무겁게 만든다. 그리고 잘하려고 잘해야 된다라는. 그런데 이게 어디서부터 오는지 이렇게 들여다보면요, 결국에는 남의 시선을 의식하고 남하고 비교하고, 그런 데서부터 열등감이 생기고 자존감도 낮아지고, 그리고 부부, 부모, 자녀들, 이러한 관계들에 있어서 갈등이 유발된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합니다. 특히나 이런 갈등이 가장 폭발하는 게 바로 우리나라는 설날과 추석, 이 두 번의 대명절 때 많이들 폭발하긴 하죠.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지금 30년 넘게 인생을 살아왔다면 일단 이 하루하루 살아있다는 것에 감사하고 충분히 내가 가진 것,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그 삶을 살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열심히보다는 즐겁게 뭐든 그냥 주어진 하루를 그냥 보내도 되고, 응? 행복하게 굳이 이렇게 막 애쓸 필요도 없이 그렇게 보내는 마음으로 지내는 게 정말 가볍게 사는 게 아닐까. 나는 마음을 내려놨어요 하지만 대부분 집착이 엄청 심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우리 예방원 식구들한테 채소과일식 하는 것 자체도 집착하시면 안 된다. 그것조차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아 사는 거는 차라리 그냥 치맥 먹고 니나노 할 수 있는 그런 마음가짐이 훨씬 더 행복하게 사는 길이다. 그래서 항상 가볍게 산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뭘 하든지 그 결과에 집착하지 말고 그 과정, 그리고 주어진 이 하루하루에 감사하면서 즐겁게 보낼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 그렇게 할 때 채소 과일식을 적어도 최소 3년 정도는 7대3의 법칙으로라도요. 완벽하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7대3의 법칙, 8대2의 법칙, 그리고 임금님의 다이어트. 채소과일식 책에 제가 임금님의 다이어트 하는 법을 자세히 기술해 놨으니까 고기를 먹을 땐 먹고 튀긴 거 먹을 땐 먹고 다시 해독을 통해서 완전 배출만 하면 우리 몸은 회복을 합니다. 그러한 시간들을 꼭 가지시면서 몸과 마음 가볍게 지내시기를 항상 기원하고, 저 역시 최선을 다하는 오늘 하루 그냥 즐겁게 지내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루하루 함께 지내면서 만들어 나가 보기를 기원합니다. 최고의 치유는 예방입니다. 감사합니다.